주식에 드론
수류탄이 넘어올 수도. 과연? 하!
케이드 쪽 드론이.
<laughs> ガチだよ。じゃあどいていこうかな。シャラ、ゴーゴーゴーゴー。 Mission possible。ここまで。オッケーオッケー。 My turn。あ、助けて。ネギちゃん来て。あ、じゃあシャラかも、シャラかも。
5 seconds.
Please.
Keep an eye out for Op 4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.
危ない危ない危ない。あ、やるやる。
아, 아파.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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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안다 그래.
와. 어!
와우.
와, 이게 이렇게 된다고?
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.
あ、間違えた。ああ。
マジ。
あ、目が。
え？マジ？あ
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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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じゃない。ごめん。俺が悪い。
ー、ごめん。
悪い悪い悪い。
ごめんね。
ああ、じゃあ。かな、このリスキル。
짝배.
똑같이 밀걸? 에, 블리츠!
よし。
와! 뭐야 얘네.
ナイス。
아니 나 공사하고 있었. 어?
여기 하나 더 있어.
ああ、アウトサイドヒュース。
베이커리를 안 올 것 같은데?
Secure the area. Keep the bombs protected.
우와. 見て見て見て見て。
어? 오, 私欲しい.
샤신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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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각게나 포즈. 아, 오, 이네.
아, 말했다.
어?
Holy shit.
진짜 이렇게 공신적인데.
넣었네. 뮤트 있고요.
C4 날라올 거임 이거. 거봐. <laughs> 잠깐.
위에 있구나.
밴드 짤.
누구 잡았어?
밴드 밴드.
밴드 3위.
One op 4 remaining.
나 동계 푸시함. 동계 푸시함. Nice.
<laughs> 반응 왜 이렇게 찰짐?
오, 우리에게 동러치가 있. 형 퓨즈 밖에 있다 조심. 아닌가? 들어왔나?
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.
서마이트 돌아왔다. 서마이트 다락 그 깊 큰 방. 에서 아이방.
설하나 보다.
One op 4 remaining. 5 seconds to go.
불벽 저기 있음.
정면에 있어요 지금? 벙커?
네, 네, 여기 있음 여기. 다운.
오케이, nice.
여기 잡았어.
지금 안 보여.
Spotted.
Nice.
누구 하나 여기 기어 올 것 같은데? 어? 하나 온다 여기. 봐봐, 오잖아. 우타리 이거가 우타리.
오케이.
오케이. I'm ready.
俺も。
Go! 아, 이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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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네.
いないいないいないいないいないいない。
야베.
なんだこのカフェインカフェインカフェイン。カフェカフェコピー。セス。
어? <laughs> 어, 왜 여기요? 2번 핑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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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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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, 이제 outplay도 해 막.
이거 내
근데 이거 메인에 레펠 있거든요. 조심하세요.
들어갈 때 조심해야 돼, 이거. 그치? 들어갈 때 조심해야 돼.
아,